쿠로 게임즈.
짜잔!
<laughs> 진짜 거북이 진짜. 와, 좋지. 이게 맞다. 달빛의 축복, 인간의 염원.
정말 중요한 건 진정한 나 자신을 느낄 수 있을 때 마음에서 우러나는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이젠 어떤 적과 마주해도 절대 물러서지 않겠어요. 먹물이여, 소생하라.
아, 이거지, 이벤트.
그림의 경지! 나 자신을 받아들여야 가장 감동적인 작품을 만들 수 있다고요.
아, 조금만 더 보여주지.
달나무집에 소원을 넣는 사람들은 모두 자신의 얘기를 들어주길 바라죠.
수려한 느낌으로.
소원지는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의 외침이었어요. 실험 시작. 분열! 물질 재구성! 끝없는 진리야.
아, 오토메 있을 줄 아네!
소원이 이루어져서 기뻐할 수 있다면 그걸로 만족해요.
어떤 화가들은 산운누각에서 거절당한 것에 불만을 품고 협박하는가 하면.
다 제 잘못이에요.
화가인가? 처음 듣는 이름인데.
진리를 추구하려면 모든 것을 버려야 한다고?
저도 당신의 작품을 부러워했어요. 자유롭고 당당했죠. 자신의 내면 깊은 곳에서 자신의 감정을 찾는 것. 그게 자신만의 그림을 그리는 열쇠예요.
야, 증폭기 이쁘게 잘 뽑았다, 이번 거. 한정 이벤트. 타이쿤 쓰는 건가 또? 아니, 지난 의뢰 이벤트랑 비슷해 보이네요. 얘도 뭐야.
절지 얽힌별 임무, 사료! 기간한정 디펜스 이벤트. 복제 에코는 전기양의 꿈을 꾸는가? 야, 좀 회전 회오리 또 뭔데? 스즈메 또 열리고요. 어? 이로치무망자? 상리오 배포. 이번 1.2 버전은 좀 쉬어가는 느낌처럼 보이거든요. 불꽃놀이랑 연등, 캐릭터들이 나와서 축제를 즐기는 모습이라든지 얽힌별 임무를 제외하면 전반적인 큰 사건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트레일러의 분위기다 보니까 흔히 말해서 축제 이벤트처럼 보이는데 그 와중에 장리는 또 이뻤습니다. 역시 역시 장리다. 캐릭터의 스킬에서는 난 솔직히 절지에 조금 더 기대를 많이 하고 상리오는 크게 기대를 안 하던 캐릭터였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 기대값이 너무 높아서 그런 건지 절지의 스킬 이펙트를 보고서는 좀 아쉬웠어요. 절지가 쓰는 무기 자체가 붓, 물감, 그림이다 보니까 그런 화려한 이펙트 또는 수려한 이펙트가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확실히 1.2 버전 트레일러여서 그런지 절지의 스킬 이펙트를 많이 담아내주진 않았더라고요. 뭐 자세한 거는 어차피 절지의 트레일러가 따로 또 나올 테니까 거기서 좀 더 지켜보면 될 것 같고, 절지의 얽힌별 임무 장면을 잠깐 보여줬는데 왠지 모르겠지만 잠깐 보여준 이 임무의 모먼트가 굉장히 마음에 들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절지가 말하잖아요. 당신의 작품을 부러워했었다. 자유롭고 당당했기 때문에. 하지만 이후 절지의 대사들을 보면은 자신이 동경했던 화가 대상으로부터 더 나아가서 본인만의 가치관을 정립하는 듯한 대사이기 때문에 캐릭터가 자신의 신념이나 가치관 같은 거를 굳건히 지키고 밀고 나가는 그런 순간이 굉장히 저한테는 맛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번 안경소녀 절지의 얽힌별 임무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5성 배포로 오는 기대하지 않았기에 그만큼 기대치가 낮아서인지 상리오 오토메일 전개되는 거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 보면은 캐논부터 시작해가지고 빔블레이드, SF 하면 빠질 수 없는 큐브 오브젝트까지. 애초에 제가 기계에 조금 환장해 있는 사람이긴 하지만 공짜로 주니까 왠지 모르게 상리오가 더더욱 멋있어 보이네요. 깨알같이 오른팔은 오토메일이니까 왼손에만 비대칭으로 건갑이 착용되어 있는 것도 꽤나 잘 어울리기도 하고요. 이벤트 중에서 사람들이 많이 눈독 들일 이벤트는 이 스즈메 이벤트겠죠. 무망자 이로치. RPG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룩 탈 것 업적이다 보니까 룩에 해당되는 이런 색 변형 에코, 게이머로서는 참을 수 없죠. 여담으로 이 거북이 꾸준히 출연하는 거 보면은 정말이지 쿠로게임즈에서 거북이를 마스코트로 밀어주려고 하나 봅니다.